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빠두입니다. 오늘은 2023년 새해 첫 영상인데요. 여러분 모두 새해에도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회사에서 엑셀을 사용하다 보면 항상 마주하게 되는 문제인데요. 바로 엑셀 오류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실무에서는 이렇게 함수를 사용하면서 발생하는 오류도 있지만 이렇게 셀의 왼쪽 위로 초록색 삼각형이 표시되면서 엑셀이 자체적으로 판단했을 때 예상되는 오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에는 이 셀에서 느낌표를 클릭하고요. 여기에서 오류 무시를 선택하거나 또는 이 삼각형이 많을 경우에는 오류가 발생한 셀을 시작으로 해서 이 범위를 쭉 드래그한 다음 동일하게 느낌표에서 오류 무시를 클릭해서 이렇게 초록색 삼각형을 한 번에 숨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매번 작업을 하는 것보다는 이 오류의 발생 원인을 이해하면 더욱 편리하게 해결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강의에서는 간단한 설정 하나만 변경해서 초록색 삼각형 오류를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예제 파일을 실행하면 이렇게 재고 관리 대장이 정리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아래쪽에 있는 이 합계를 잘 보시면 이렇게 셀의 왼쪽 위로 초록색 삼각형이 표시되어 있는데요. 이 셀을 선택하신 다음에 왼쪽에 있는 느낌표를 클릭하면 이렇게 수식에서 인접한 셀이 생략된 것 같다는 안내 문구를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이 셀을 더블 클릭해서 수식을 확인해 볼게요. 자, 그랬더니 이 실제로 사용된 범위에서 마지막 셀이 누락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엑셀에서는 다양한 오류 검사를 미리 수행해서 사용자의 실수로 인해 발생 가능한 오류를 사전에 예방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이 초록색 삼각형이 매번 표시되어서 불편할 때에는 간단한 설정으로도 해결할 수 있는데요. 이 오류 검사를 설정하는 방법은 교재 48쪽과 영상 댓글에 적어드린 홈페이지 링크에 꼼꼼하게 정리했으니 확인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예제 파일에서 두 번째 시트로 이동하면 이렇게 넓은 범위에 걸쳐서 초록색 삼각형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셀들을 더블 클릭해서 이렇게 확인해 보면 겉으로는 숫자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이 앞에 작은 따옴표가 붙어서 문자 형태로 입력된 걸 볼 수 있는데요. 자, 이렇게 작성되면 어떤 문제가 발생할까요? 오른쪽에 있는 합계를 잘 보시면 분명히 sum함수로 합계를 계산했지만 이 안에 입력된 값들이 문자이기 때문에 계산이 제대로 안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 이 초록색 삼각형을 모두 없애면서 동시에 모두 숫자로 바꿔보겠습니다. 우선 오류가 발생한 첫 번째 셀부터 2월의 마지막 셀까지 범위를 쭉 드래그 할게요. 그리고 나서 느낌표를 클릭하면 이 중간에 숫자로 변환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클릭하면 이렇게 데이터가 숫자로 한 번에 변경됩니다. 자, 그런데 문제를 해결하고 보니까요. 이번에는 오른쪽에 있는 합계 범위에 다시 오류가 표시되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 합계에서 아무 셀을 선택하신 다음에 느낌표를 클릭해 볼게요.
그랬더니 이번에는 수식에서 인접한 셀이 생략되었다고 엑셀이 판단했네요. 그래서 한번 이 수식을 더블 클릭해서 확인해보면 이런 식으로 작년 평균 데이터가 합계에서 누락되어서 오류인 것 같다고 엑셀이 판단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 이 합계는요, 우리가 의도한 대로 잘 계산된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 오류 표시를 숨겨주면 좋겠죠. 그래서 이번에는 이 합계 범위를 쭉 드래그해서 선택하고요. 느낌표를 클릭한 다음에 밑에 있는 오류 무시를 선택해서 이렇게 보고서를 깔끔하게 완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교재 51쪽을 보시면 이렇게 숫자처럼 보이는 문자 데이터를 더욱 편리하게 변경하는 방법도 자세하게 정리했으니 참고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강의에서 다룬 내용 중 추가로 궁금하신 내용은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강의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